뭐야? 맛있어? 아, 귀여워. 또 토할라. 리오야, 뭐해? 아, 벌써 가을이다. 아니, 벌써가 아니지. 이제 겨울이네요. 짠! 어제 짐 정리를 다 마쳤습니다. 여기서 이제 작업 테이블 패스하고 이런 거 만드는, 여기 소파를 뒤에다 놨고 저기 옷걸이, 여기는 컴퓨터, 여기가 제 테이블이에요. 실버 버튼. 흑과 백입니다. 블랙이 좋아?
아니, 나도 화이트가 좋아.
근데 블랙이 좋았지?
좋았었어.
그치만 내가 옆에서 화이트를 하니까 화이트가 좋아졌지. 왜냐면 화이트가 예쁘거든. 안녕. <laughs> 소다를 데리고 왔어요. 소다야, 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소다? 쓰레기통 옆에서 뭐 하는 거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아, 쓰레기통에 비비지 말고. 소다야, 캣닙 뿌린 거 아니지? <laughs> 왜 이래? <laughs> 영역 표시하는 건가? 이거는 저희 이모가 주신 식기세척기예요. 엄청 편해요. 식기세척기. 여기는 창고예요, 창고. 욕실. 소다야, 우리 저기 구경 가자. 구경 가자, 소다야. 너 발이 왜 이렇게 새까마니? 소다야, 기분이 좋아? <laughs> 여기는 스튜디오입니다.
안돼, 거기는 내 구독자들한테 보여주, 보여주지도 않은 방이란 말이야.
찍지 마? 찍지 마, 그럼? 찍지 말까?
슬기 채널 독자들한테만 보여주잖아.
<laughs> 뭐야? 조금만 보여준다.
특별히 뭐, 특별히 허락해주는 거야.
고마워.
어.
<laughs> 여기는 추팝 스튜디오 방입니다. 써보세요. 여기서 이제 떼떼떼떼떼떼떼떼떼 하는 곳이에요. 오, 귀엽죠? 내가 같이 꾸며줬답니다. 하하하. 치예요. 사무실 랜선, 랜선 뭐라고 하지? 이거를 좀 해볼까 이렇게? 이제 일을 합시다. 우리 첫 주문 들어왔지.
첫 주문을 축하드립니다. 첫 주문 받으신 판매자님을 위해 기본적인 주문 흐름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아, 구매 확정을 이 사람이 눌러야지 정산이 되네.
아, 끝나.
그래서 사람들이 구매 확정 눌러달라고 그렇게 하는구나.
음, 음.
신규 주문, 주문 조회.
눌러서. 어, 부산이네.
음.
아, 이거 되게 복잡하게 나와 있다.
음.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 보여주면 되는데 다 뭉쳐서 보여주네.
그니까.
신규 주문. 진짜 근데 이틀 만에 이렇게 주문이 들어온 게 너무 진짜 신기하다. 계속 얘기했지만. 그러면 만들어 보실까?
오십시다. 이런 실오렉이 나와 있는 건 잘라야겠다.
아, 손에 지문을 없애고 싶어. 얍. 아, 긴장되지 않아?
다시 하면 되는데 괜히 긴장돼.
맞아.
어, 소다 일로 와.
어? 으야.
이렇게.
어, 그,
이것도 우리가 다 주문 제작한 거잖아.
어.
그다음 이거 걸면 되지.
응.
긴장되냐? 뭐야. 계속 잘 만들어 왔는데.
그냥 평소대로 하면 돼. 잠깐만. 이거 거리 바꿔봐봐. 원래?
이 길쭉하잖아. 여기에 오.
응. 기스 아, 이거 엄청 맛있는데.
음, 맛있지 이거.
여러분, 이거 그냥 서비스 과자 산 건데 진짜 맛있어요. 분유 맛나, 분유.
오픈 스낵, 웰컴 스낵. 야, 이거 왜 반대로 들어갔냐 나?
어?
이거 반대로 넣잖아.
다시 해야 돼.
긴장되지?
야, 긴장하지 마. 그냥 평소처럼 하면 되지.
접어.
내가 할까?
아니? 정확하게 할게 이번엔.
응.
아, 제대로다. 근데 슬기가 다
응. 이걸 직접 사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음, 뭔가 경건해진다. 약간 다
뭐?
혀가 긴장됐어. 마음이 경건해지고 깍듯해진다고 해야 되나? 저 홍삼도 하나 보내드릴까?
<laughs> 아니.
뭐 이렇게 보내주고 싶지?
아니, 뭐 편의점에서 뭐 과자 같은 거.
조그만 거?
음. 그 저 택배 박스에 들어갈 수 있는.
어, 어. 긴장하자. 우리 이거 나중에 주문 많이 들어오면 어떡하냐? 둘이 <laughs> 이러면서 계속 이것만 하고 있겠다. 아, 예쁘다. 와.
어, 예뻐, 예뻐. 아, 그 후기 남겨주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상자를 꺼내서 야! 아, 카메라 망가져서 불편해 죽겠네. 아, 이거 접을 때 떨리는데? 구겨지면 헬인데.
안 구겨지게 잘 접어.
응. 아, 여기에도 지웠네. <laughs> 안 좋겠지? 여기 이제 한다?
음.
여기다 할까? 아니면 좀 접어서 접어서 이렇게 할게.
어, 접어야지 그렇게. 어, 접어야 돼.
<laughs> 그냥 접으면 되잖아.
어, 그냥 접으면 돼.
그래.
뭐.
아니, 근데 오빠 쳐다보니까 괜히 긴장되는 느낌이야. 그냥 접는다?
어. 그래, 그냥 그렇게 해. 어.
이렇게 하면 되지 그냥. 그치? 어? 거기 가운데 안 접혔어?
다리 축축해 나 지금. 뭐 우리 유튜브랑 이런 거 힘 하나도 안 빌리고 팔았다.
그니까. 진짜 봐봐. 우리 홍보 일도 안 했어 지금. 이거 넣고 우리 명함. 과자.
음.
과자 두 개. 그리고 넣을 거 없지?
홍삼?
아니. 예쁘다. 그지?
음.
테이프 그냥 막 붙여.
아, 그래도 처음에 받았을 때 기분이 좋아야 되잖아.
첫 주문이니까 신경 쓰자. 이렇게.
음.
첫 택배를 보내러 갑니다.
설마 없는 거 아니지?
그럼 안 돼. 헉, 택배 없나 봐.
여기 택배, 택배 못 보내요?
예, 택배는 저희 안 해요. 아. 오빠, 오빠.
야, 그럼 어떡하냐 이거.
그럼 우리 맨날 내려가야 돼?
매일매일 저기로 내려가야 돼? 아, 세븐일레븐 진짜 싫다. 진짜 싫다.
다 갔다 오자, 얼른. 응.
그러면 여기 다섯 시에 수거하니까 다섯 시 이전에 우리가 보내면 다 당일 배송이야?
그치, 어.
아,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다섯 시까지 해야 되니까 세 시까지 다 마감하는구나.
어, 응, 응.
포장해야 되니까.
그러면 기입을 해보자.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이렇게 발주, 발송, 관리, 배송 방법, 택배, 배송, 그 택배상, 택배상 어디야? 등록 완료! 칼 같은 택배다. 왜냐면 주문이 한 개이기 때문이지. 됐다. 밥 먹자 이제. 밥 먹자. <laughs> 갔어. 사탕 일로 와. 일로 와. 어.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어, 그래.
A로 많아졌어.
아, 예뻐라. 우리 삼겹살 김밥부터 먹어보자.
음, 진짜 삼겹살 안 먹는다. 깻잎.
고기가 다 들어있는 거야?
음.
음, 맛있다.
음. 와, 치즈 녹았다. 우와. 누가 보면 어디 맛집 간 줄 알겠다.
치즈 돈가스.
<laughs>
<laughs> 아, 거지 같은 초점.
됐다.
치즈 김밥 돈가스.
치즈. 야, 내버려둬.
음! 음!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다.
음.
얼굴에다 갖다 대면 되잖아. 이렇게 한 다음에 확대를 하면 돼. 고생했어.
음.
근데 참치는 그냥 참치면은 진리라서.
음. 약간 소풍 온 것 같아.
아, 그래?
소풍, 소풍 가면은 김밥 먹으면서 막 이렇게 탄산 먹잖아.
어.
그런 느낌.
그래?
음.
팔콘 펀치. 손이 안 보여. 아, 이거 먹고 탄산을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커피를 마셔야 합니다. 커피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나는 못 먹어, 그거.
아, 커피 아니야?
카페인 있어서.
아, 아쉽네. 이걸 먹고 이걸 먹으면
원래 커피 머신도 관심 없었고 토스트기도 관심 없었잖아.
음, 음, 네, 음,
신세계를 접했지. 난 이게 양이 딱 좋다.
음.
아. 소다야 뭐해? 됐다? 여기가 자기 은신처래. 배 진짜 귀엽다.
이제 웃기지.
소다? 이거 확대 왜 이렇게 많이 돼? 십칠까지 돼. 이거 봐.
어, 왜 이래? 원래 이랬어?
아니?
원래 안 이랬던 것 같은데?
뭐야, 왜 이래?
인판티노 국제축구연맹 회장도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아.
아, 근데 이거만 돌리기 아까운데? 그냥 돌리자.
그냥 에코로 돌려. 잠깐만.
Working down, working down.
돌리지 말고 일단 이거 김치 썬 다음에.
어. 응, 싫어.
<laughs> 제법인걸?
제법이지.
어, 무시당하는.
우리 할머니가 담근 김치다. 아, 배, 아, 배불러. 음, 볼 게 없네. 꽈배기 만드는 거 봐야지. 이거 근데 세제도 또 사야겠네.
삼십 분이야?
응.
이걸 삼십 분 걸려서 닦아야 되는 거야?
진짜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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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규 사게 맞지?
맞아. 야, 나 소름 돋아 지금.
잠깐만 잠깐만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왜? 아, 왜, 왜, 왜? 아.
아,
아, 아 재수 씨였어?
아, 어쩐지.
왜 이렇게 많이 샀지?
아, 뭐 선물하시려고 그러나 봐. 아, 근데 아, 그냥 그냥 드릴까?
아, 그냥 드리자. 재수 씨가. 아, 나 깜짝 놀랐네.
아, 나 갑자기 세 개 들어와서 진짜 놀랐어. 그러면 취소하고 우리가 그냥 보내드리자. 카카오로 보내드리자.
아니 그냥 우리 선물해드리자. 선물. 우리가 새로운 다른 선물을 하자.
아, 다른 선물? 그냥 돈 받고?
음.
아,
왜냐면 이게 알고리즘이 영향을 긍정적으로 미치니까 결제한 게. 카톡 물어봐. 왜 이렇게 세 개나 보냈냐고. 감사하다고.
아, 나 진짜 대박 날 줄 알았네. 감사하다.
메일 나 열 개 들어오는 상상했어.
어, 나도
깜짝 놀랐다 진짜. 뭔가 뭔가 터졌나 했네. 일 페이지에 올라갔나 했네. 아 이런 얄팍한 얄팍한 녀석들.
구매 설명. 뭐 사셨지? 그래도 그거 입어보자. 이게 제일 예쁘셨나 보다, 그치?
음. 자. 두시. 두시야. 오, 오. 김밥.
음. 추워.
추워? 얼른 가자. 엉따 켜줄게. 엉따. 뿌잉.